자, 강령술사 만렙 이십오 렙이죠. 오픈 베타 raid 지금 시작합니다. 뼈창 날리고 일단 궁극기 먼저 쓰고 피용덩이 쓰고, 이게 주력이죠. 그래서 스킬들이 대부분 시체를 소환하는 스킬에 거의 몰빵이 돼 있고, 피용덩이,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. 다시 뼈창 뼈창 뼈창
I'm low on essence.
피용덩이. 이제 좀 공격하다 보면은 시체가 많이 소환이 돼 있어요. 그 상태에서 피용덩이 이렇게 위험할 때 한 번씩 써주고, 이렇게 멀어. 물리는 건 물리면 안 되죠. 최대한 엉덩이로 보면서 피용덩이 이렇게 어느 정도 소환이 돼 있으니까 특히 저거 돌 때 하면 좋아요. 도는 걸 때. 그리고 앞에 보고 있으면 안 되고 물릴 수 있으니까 뼈창 날려주다가 다시 소환 좀 해주고, 뼈창 날리다가 피용덩이 이건 그냥 피해주고, 자, 궁 타임이니까 궁 와주고 써주고, 이 궁이 주변에 따라다니면서 오래 유지된다는 장점이 있을 뿐더러 이걸 쓰면 이제 죽었던 해골들을 다 살려내기 때문에 이 궁이 좋은 것 같아요.
I lack the required essence.
피용덩이 이건 그냥 피해주고, 피용덩이 이왕이면은 휘두를 때 쓰는 게 좋죠. 그 전까지 일단 시체도 많이 소환해 놓는 거, 놓는 이유도 있고, 또 피용덩이가 무적이니까 휘두를 거겠죠? 그럼 또 피용덩이 이건 그냥 피해주고, 앞은 최대한 보면 안 되고 뼈창 날려주면서 앞은 진짜 보면 안 돼요. 물리는 건 너무 아프기 때문에.
I'm out of essence.
아, 이건 예상을 못했네.
I need more time.
B는 좀 예상을 못했네. 가죠 또. 이제 궁 쓰면 다 일어나니까.
궁 써주고, 어, 이건 조심하고.
I lack the required essence.
저게 딱 앞뒤로 그거네. 또 돌겠죠? 좀 이따가 돌려고 할 때 피용덩이 딜 엄청 들어가죠? 이건 그냥 피해주고. 오케이, 피했고. 강령술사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모로. 저거는 절대 물리면 안 되고, 워낙 세니까 앞뒤로 피해주고 옆에서 피용덩이는 웬만하면 딱 그 휘두르는 타이밍에 저거는 피해주고, 앞은 웬만 피용덩이 앞은 웬만하면 안 되고, 바라보면 안 되고, 옆에서 뼈창 날려주면서 조심하고, 또 돌릴 테니까 피용덩이 이거는 그냥 피해주고, 한 번은 역시나 앞뒤 패턴 옆에서 공타임 피용덩이.
I need more essence. I'm out of essence.
오케이. 역시나 조심. 앞은 항상 조심. 앞뒤 조심. 끝. 컷. 너무 좋죠? 심지어 아이템을 지금 또 전설이 뜰 거니까 안 맞춘 상태인데 그래도 되게 쉽게 잡았죠? 사람이 엄청 많지도 않았는데. 디아포는 네크가 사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